우주와 달에 관련된 두 가지 상반된 세계관이 존재합니다. Flat Earth, 지구는 평면 상태이며 우리는 거대한 돔 안에 갇혀 우주로 나갈 수 없다. 아, 심지어 우주는 존재하지도 않는다. 다른 세계관은 우리를 더욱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아, 그것은 대부분의 인류가 모르게 진행되었던 비밀 우주 프로그램이 존재한다. 아, 이것을 에스에스피라고 부릅니다. 아, 인류는 이미 전자중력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달에는 비밀기지 엘오씨가 존재한다. 인류는 왜 달을 개발하려고 할까요? 이번 내용은 유사과학뿐만이 아니라 역정보를 포함한 역정보도 있습니다. 달에 숨겨진 이야기, 달 착륙 두번째 편, The Dark Side of the Moon, Secret Space Program입니다. 이제부터 영화보다 상상을 뛰어넘는 스페이스 판타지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냥 재미로 들으십시오. 자, 먼저 지구 평면론에 대해서 검토합니다. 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Flat Earther라고 부릅니다. 아, 그들은 전 세계적인 단체를 구성해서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아, 진위와 관계없이 저는 이런 움직임을 지지합니다. 아, 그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의문을 가지고 답을 찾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상에 당연한 진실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우리의 직관적인 경험론을 비추어 봤을 때 지구를 평면적으로 지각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영국의 작가이자 사회주의자였던 새뮤얼 벌리 로보담은 천팔백삼십팔 년 베드포드 레벨 실험을 단행합니다. 올드 베드포드 강에서 육 마일 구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레벨 차이를 측정해서 지구의 곡률을 입증하는 실험입니다. 레벨 차이는 측정되지 않는다라는 실험 결과로 지구의 곡률이 존재하지 않고 평면 상태라고 주장합니다. 아, 로보담은 이 실험의 결과를 바탕으로 디스크 모양의 파격적인 지구 모델을 제안해서 천팔백사십팔 년 Zetetic Astronomy 이 열여섯 페이지의 문서로 출간합니다. 아, 그러나 이 실험의 결과는 삼십이 년 뒤인 천팔백칠십 년에 바로 뒤집힙니다. 영국의 지리학자였던 알프레드 러셀 월러스는 관측 장비의 대기 굴절의 오차를 줄이는 방법을 통해 베드포드 강의 레벨값을 로보담의 실험보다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아, 이것은 이론적인 지구의 곡률과 일치하는 수치였습니다. 지금도 첨단 레이저 광학장치를 이용한 실험은 같은 결과값을 가져옵니다.
And we do an experiment in a laser, three point eight eight miles. Everybody attacks this thing.
천구백삼십오 년 미 공군의 앨버트 스티븐스 대위, 오빌 앤더스 대위는 헬륨 풍선으로 성층권에 해당하는 칠만 이천삼백구십오 피트에서 사우스 다코타의 지형을 촬영합니다. 아, 이 사진은 지구의 곡률이 높은 고도에서 최초로 촬영된 것으로 천구백삼십육 년 내셔널 지오그래피에 게재됩니다. 아, flat earther는 비행기의 이동 중에 자이로스코프 고도계를 지속적으로 조종하지 않는 것이 이상하다고 주장합니다. 자이로스코프의 고도계는 기압을 통해 자동적으로 측정되기 때문에 일일이 조종할 필요가 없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은 대기권 밖으로 나간 뒤에 지피에스를 통해 targeting을 하기 때문에 지구 곡률과 관련이 없습니다. 지구의 북반구와 남반구에 아, 북극성과 남극성을 중심으로 전혀 다른 별자리가 관측되는 현상, 개기일식, 개기월식 현상은 지구 평면설로 절대 설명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구 평면설이 사실로 관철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아주 많다는 것이죠. 사실 지구가 복잡한 공전자전을 하는 커다란 구체라는 사실은 오히려 더 놀랍습니다. 달의 지름은 지구의 사분의 일 크기의 거대한 위성입니다. 아, 지구의 중력은 이것을 삼십팔만 킬로미터 그 먼 거리에서 여전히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아, 이런 형태의 위성은 우주에서 전례가 없을 만큼 기괴합니다. 달은 왜 존재하는 것일까요? 과학자들의 주장대로 단지 지구의 해수면의 변화를 위해서일까요? 자, 다시 아폴로로 돌아갑니다. 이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의 최초의 달 착륙을 실시간 중계했던 씨비에스 영상이 이천십구 년에 다시 공개되었습니다.
Distraction of them all, because there are a lot of rides, but there isn't so much history.
당시에 조금 어색한 시뮬레이션 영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실시간 중계를 보던 사람 중에는 이 장면들이 어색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닐 암스트롱이 달에 착륙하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것은 당시에 놀라운 기술이었습니다.
Boy, look at those pictures. Wow. A little shadowy, but uh, he said he expected that in the shadow of the lunar module.
이에 대한 아주 복잡한 behind story는 이렇습니다. 나사는 달 착륙 실시간 중계를 위해 천구백육십사 년 웨스팅하우스와 알씨에이사와 계약을 합니다. 웨스팅하우스가 개발한 초당 십 프레임의 흑백 에스에스티비 방식의 아폴로 루나 텔레비전 카메라는 루나 모듈에 탑재된 안테나가 영상을 송신합니다. 호주의 대형 안테나 station에서 이를 수신하고 알씨에이 스캔 변환 장치가 엔티에스씨 이 삼십 프레임 티비 방송용 시그널로 전환해서 다시 위성으로 송신한 것을
Of data at one hundred fifty thousand bits a second will come back to Earth computers to cope with the heavy load of traffic, earthly and otherwise. It's a happening. The pictures will arrive simultaneously to two receiving centers.
Thrust go around.
휴스턴 나사 우주센터의 데스크의 화면에 송출됩니다. 이것을 방송사 카메라로 다시 촬영합니다.
위성에서 수신된 저화질의 화면을 촬영해서 착륙 장면의 화질이 더욱 나빠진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놀라운 사실은 이 달에서 직접 촬영한 고화질 비디오 중 세 개의 테이프가 이를 재사용하는 과정에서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아, 천구백칠십육 년 나사에서 인턴을 했던 게리 조지라는 사람이 이 세 개의 테이프를 국가 경매를 통해 인수합니다. 아, 그는 이것을 이천십구 년 소더비스 경매에 내놓아서 백팔십이만 달러에 팔립니다. 나사가 이 중 하나를 겨우 인수했지만 데이터는 복원되지 않았습니다. 인류 역사 최초의 가장 위대한 우주 탐험의 자료가 사라졌다. 아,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이것은 우연한 사건인가? 아니면 의도적인 은폐인가? 나사는 호주의 대형 안테나 station 더 디시에 수신된 데이터를 이천구 년 복원해서 다시 공개합니다. 이 영상 중 일부는 소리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대화 중에 공개되지 않아야 하는 내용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자, 그럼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 영상 중에 스탠리 큐브릭에 의해 연출된 것이 포함되어 있는가? 아, 이것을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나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스탠리 큐브릭을 접촉했을 것이다. 나사가 대중에게 우주의 정보를 조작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나사는 위성사진 데이터 검열을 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오 년 더블유오엘 에이엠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에 대한 내부 폭로자가 등장합니다.
My name is Donna Hare, and I worked at Philco Ford Aerospace for from nineteen sixty-seven to nineteen eighty-one. During that time, I was a design illustrator, draftsman. We were a contractor, but at most of the time I worked on site in Building eight. I had the opportunity to do extra work during downtime, which was between missions, and I walked into a photo lab, which was the NASA lab across the hallway. Drew my attention to a photograph, a NASA photograph. It had a dot on it. Round dots on the emulsion don't leave round shadows on the ground. The craft, or whatever it was, U F O, and I wanted to clarify that to a gentleman that was talking to me, means unidentified. So I did not know what this was. But I realized at this point that it's very secret, that it was kept secret, because I asked him, what are you gonna do with this piece of information? And he said, we always airbrush these out before we sell them to the public. Uh, another incident, I knew someone in quarantine with the Apollo astronauts. He told me that the Apollo astronauts saw craft on the moon when we landed, and that is what he told me. And he also was afraid. He said that the astronauts are told to keep this quiet. They're not allowed to talk about it.
이천십구 년 러시아 모스크바의 한 photographer는 달을 확대 촬영하는 과정에서 아주 이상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달 근처에 무수히 많은 비행 물체들이 나타납니다. 미국의 비디오 판독가는 이것이 조작된 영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Moon. As you can see, this is an actual image from his camera.
NASA flight engineer Peggy Whitson films their mission and in the process, captures something out of this world. A strange object seems to be following. Look closer. It appears to be spinning slowly as if to get a better view. It's visible in the background for almost the entire seven-hour spacewalk.
자, 그럼 이 차 세계대전의 종식과 함께 사라진 히틀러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현재의 상식으로 믿기는 힘들지만 여러 가지 자료를 취합해서 판단했을 때 이 차 세계대전 종식 후 미국인의 육십팔 퍼센트가 생각한 대로 히틀러는 베를린의 총통 벙커에서 자살한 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총통비서 마르틴 보어만이 보좌해서 히틀러의 연인 에바 브라운과 함께 유보트를 타고 아르헨티나로 도주했다. 이후 파타고니아 나우엘 우아피의 호수 근처 빌라라 아고스투라의 별장에서 지냈다는 현지 목격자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아, 실제로 당시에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루나파크에서 나치의 대규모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아, 장소의 이름이 의미심장하죠. 당시 아르헨티나 대통령 후안 페론이 이를 지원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련의 베를린 함락 직전에 히틀러에게 보고되었다는 남극의 비밀기지는 과연 존재할까요? 리차드 버드 제독의 비밀 비행일지에 등장하는 독일식 악센트를 쓰고 스와스티카가 표시된 개비행체와 멸종한 매머드가 등장하는 곳은 바로 그곳인가? 자, 지난번 슈피겔의 다큐멘터리는 독재자의 호송 문서가 나옵니다. 아, 이곳의 종착지는 아가르타. 그렇다면 나치는 그토록 탐색해왔던 미지의 아가르타 왕국을 남극에서 찾아낸 것일까요? 영화는 현실을 판타지로 보여준다. 아, 저는 예전에 영화 인디애나 존스에서 고대 유물을 찾는 나치 부대가 등장하는 것이 매우 생뚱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히 슈츠스타펠이 주도하는 아흐네르베가 존재했던 사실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조지 루카스의 스타워즈의 새로운 희망에서 여왕이 이끄는 연합군과 싸우는 제국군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영국과 나치 독일의 대치구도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아, 스타워즈 제국군의 전형적인 밀리터리 복식과 대형 전당대회, 아, 그리고 붉은색의 깃발은 나치 독일을 모티브로 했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 스타워즈 제국의 역습에서 빙하로 뒤덮인 호스 행성의 연합군과 제국군의 전투를 보여줍니다. 아, 이 장면에서 매머드를 연상시키는 그 유명한 에이티에이티 워커라는 신무기가 등장합니다. 호스 행성의 전투 장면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남극에 있었던 일을 판타지로 연출한 것이라고 상상한다면 지나친 억측에 불과한 것일까요? 제국군의 거점기지 데스스타의 모습은 거대한 크레이터를 가진 토성의 위성 이아페투스가 연상됩니다. 조지 루카스는 도대체 어디에서 소스를 받은 것일까요? 제국군의 붉은 깃발의 모습은 나치의 전형적인 상징인 Black Sun과 유사합니다. 자, Black Sun은 대체 무엇인가? 어둠이 빛을 가리는 현상, 태양이 달을 가리는 개기 일식 현상을 나타냅니다. 아, 검은 태양은 바로 달, 달의 뒷면, The Dark Side of the Moon입니다. 나치 음모론의 가장 황당한 이야기가 바로 나치 제국이 달의 뒷면, The Dark Side of the Moon의 비밀기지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이 년 핀란드 B급 코미디 영화인 아이언 스카이에 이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나치는 과연 달기지를 만드는데 성공했을까요? 이천이 년 미국과 영국을 발칵 뒤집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아, 그것은 스코틀랜드 출신의 데이터 시스템 관리자였던 게리 맥키넌이 미 육군과 나사의 서버를 이천일 년 이월부터 십삼 개월 동안 해킹한 사건입니다. 이 게리 맥키넌은 미 육군과 해군의 이천 대의 컴퓨터를 이십사 시간 동안 마비시켰습니다. 그의 해킹의 동기는 유에프오 정보와 반중력 기술, free energy 기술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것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영국 정부에게 게리 맥키넌의 범죄인 인도를 요청했습니다. 당시 게리 맥키넌은 미국에서 칠십 년형을 선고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테레사 메이 총리는 미국 정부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Mister McKinnon is accused of serious crimes, but there is also no doubt that he is seriously ill. He has Asperger's syndrome and suffers from depressive illness. After careful consideration of all of the relevant material, I have concluded that Mister McKinnon's extradition would give rise to such a high risk of him ending his life.
자, 이런 여러 가지 협상은 우리가 모르는 이면이 존재하겠죠. 게리 맥키넌이 공개한 일부 자료 중에 아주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미 해군이 이 스타워즈처럼 거대한 spaceship 리스트를 보유하고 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아, 트럼프 정부 때 우주군이 공식적으로 창설되긴 했는데 우리가 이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일까요? 그는 해킹 과정에서 미국 비밀 군사 프로그램에 관련된 아주 수상한 스프레드시트를 발견합니다. 아, 그것은 비지상군 장교 명단과 미 해군, 육군, 공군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함선의 리스트였습니다. 아, 이것을 두고 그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So to me, I was thinking there must be an off-planet space force or space fleet at least.
나사는 아폴로 탐사를 시행하기 이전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달 무인 탐사선 루나 오비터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아, 이것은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나사의 공인된 프로젝트입니다. 아, 나사는 오비터 이 호가 촬영한 사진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이 달의 평온의 바다 지표면에 다양한 인공구조물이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여기서 나사가 사전에 스탠리 큐브릭과 접촉한 이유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 달의 monolith가 발견되는 장면은 이 정보를 사전에 접하고 연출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We can explore the moon and develop the moon. We should go boldly where man has not gone before. Fly by the comets, visit asteroids, visit the moon of Mars. There's a monolith there, a very unusual structure on this little potato-shaped object that, that goes around Mars once in seven hours.
유에프오 관련 미스터리를 찾아보신 분들이라면 미국의 작가 데이비드 윌콕과 에스에스피의 내부 폭로자인 코리 굿이 제작한 Cosmic Disclosure 우주 폭로 시리즈를 접해보셨을 겁니다. 아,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유사과학, 역정보를 모두 감안해서 열린 마음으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은 공상과학 음모론을 좋아하는 미국인들에게도 상상력이 너무 지나쳐 오히려 사기에 가깝다는 논란이 많습니다. 아, 우주 폭로는 내용이 상당히 방대합니다. 자, 여기서 다큐멘터리 Above Majestic에 나오는 달과 에스에스피에 관한 정보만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윌리엄 밀스 톰킨스는 천구백이십삼 년 로스앤젤레스에서 출생하여 헐리우드 하이스쿨을 졸업한 뒤에 산타모니카에 있는 미국의 우주항공 방위 산업체인 더글라스 에어크래프트 컴퍼니의 연구실에 근무합니다. 아, 그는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미 해군의 비밀 프로젝트에 영입되는데 미 해군이 직접 양성한 엘리트 엔지니어라는 아주 특수한 커리어를 가진 인물입니다. 윌리엄 톰킨스와 코리 굿은 에스에스피에 대해서 아주 놀라운 주장을 합니다. 윌리엄 톰킨스는 비밀 우주 프로그램 에스에스피의 미 해군 스타쉽에 관련된 정보를 목격했고 그 설계에도 직접 참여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게리 맥키넌이 해킹을 통해 공개한 미 해군의 spaceship list를 입증하는 중요한 증언자가 되는 것이죠. 아, 그는 드라코 reptilian에 대해서도 언급하는데 이것은 나중에 종교적인 별도의 해석이 필요합니다.
The story of William Tompkins is quite amazing. Here's a man who's ninety-three years old, And he gets hired right as he begins his military career in the Navy, working in a highly classified program for the United States government at the highest levels, where he was personally responsible for getting information from twenty-three different American spies who were embedded in the German secret space program, which apparently included bases in Antarctica.
Every book on this planet, it's misinformation. So, which is initiated by the Draco reptilians as far back as six thousand years ago. These fantastic things that Germany is doing that make no sense. They were extraterrestrial hieroglyphics. They brought these. They take you inside. They show you how to drive it. So they put me in a secret laboratory, <laughs> half airplane, half spaceships. This is what Northrop was designing. Our first spaceships are U S Navy attack class submarines. We put together programs that went all the way out into the galaxy, not just this galaxy.
The military industrial complex, back when they were testing a lot of the technology that they had received from the Nazis after World War Two, as well as from E Ts, when they were testing, doing proof of concept testing, they had attached this technology to uh, a regular submarine, and then they flew it out of our atmosphere. That was the first time that they were really able to fly a vessel out of our atmosphere using electrogravitic technology. The reason that they used a submarine was, of course, because they were self-enclosed. Some of them were kilometer long or longer, and they could make them longer by putting in sections. And the sections were modular, just like in modern submarines, power systems that were nuclear. Then they moved to thorium type of electrical generation. And then they moved to some sort of uh, zero point electrical generation. And that is what they currently use.
코리 굿은 에스에스피의 내부 폭로자로서 더욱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유년기부터 미국 정부를 넘어서는 집단이 주도하는 초자연 현상 프로젝트를 위해 육성된 인물입니다. 코리 굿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태양계를 관리하기 위한 우주 프로그램 솔라워든이 운영되고 있다. 달에는 이미 지하 십일 층까지 연결된 비밀기지 Lunar Operation Command 엘오씨가 건설되어 있다. 아, 그리고 그곳에는 수많은 외계 존재와의 비밀 협약이 이루어져 있다.
I was taken from my room. I was then taken to Carswell Air Force Base. I was then transported to the moon.
where I sat and signed a bunch of papers that were uh, non-disclosures, were uh, just a big stack of papers signing my life away when I wasn't even seventeen years old yet. The Lunar Operations Command is a moon base, and it was built out originally by the Germans in the late nineteen thirties, early nineteen forties. Um, while they were building this complex, they had utilized an ancient alien building. Uh, after Operation Paperclip, it uh, uh, served its purpose and integrated the Nazis into the military-industrial complex. The L O C was handed over to the Americans. When approaching the moon from Earth in an electrogravitic craft, you will find the moon will be at a distance, and then it will grow very quickly in front of you. And then the next thing you know, you are above the surface. You reach a crater, and then you find yourself orbiting a crater. The person piloting the craft radios in, requesting permission to land. You don't see anywhere to land. All of a sudden, a little haze kind of occurs, and then there's a base. It's the Lunar Operation Command. To make your final approach, you see a secondary crater. And as you fly down into that crater, it's fairly deep, and you end up popping out into a lava tube section where you immediately see a giant building built into the middle of that lava tube that blocks it. And it's built kind of like the shape of a bell.
달을 지배하는 자가 정신세계를 지배한다. 우리가 달을 넘어서 화성에 간다는 것은 진짜 화성인가 아니면 메타버스인가? 미국의 투자 펀드 회사인 론스타는 이천십팔 년 스타트업 론스타 데이터를 설립합니다. 루나 데이터 센터 건설에 오백만 달러를 투자하겠다. 자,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루나 데이터 센터를 건설할 수 있을까요? 루나 Operation Command에서 임대료를 내고 렌트하는 건가요? 국내의 포털 기업도 여기에 뛰어들었습니다. 왜 달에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느냐? 달의 지형은 수백만 년이 지나도 그 지형이 그대로 유지되었다. 지구의 운석이 충돌하거나 핵전쟁이 나거나 대형 화산이 폭발하거나 치명적인 전염병이 퍼지거나 인류에게 그 어떤 재난이 와도 달 데이터 센터는 망가지지 않습니다. 이천사 년 조지 더블유 부시는 우주개발 정책안을 발표합니다. 아, 정책안의 제목은 A Renewed Spirit of Discovery, 새로워진 영혼의 발견입니다. 아, 정책안의 내용은 뭐 통상적인 내용이지만 제목이 아주 특이합니다. 새로워진 영혼의 발견이 대체 뭔가요?
이천이십이 년 개봉된 영화 문폴은 달이 지구 가까이 추락한다는 전형적인 삼류 헐리우드 재난 영화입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이 영화는 정말 별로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마지막 부분은 아주 이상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달의 추락을 막고 지구를 구한 가짜 박사가 우주선에서 죽음을 맞습니다. 아, 그리고 그는 생소한 공간에서 다시 깨어납니다. 아, 달에 있는 인공지능의 마인드 업로드가 되었다는 것이죠.
Hello? Mom, what is this? Am I still alive?
We scanned your consciousness. You're part of the moon now.
No freaking way! We saved the Earth.
We should get started.
Get started with what?
광기에 가까운 스페이스 판타지에서 우리는 달의 비밀에 조금이라도 접근한 것일까요? 어디까지가 영화이고 어디까지가 현실인가? 오늘의 주제는 솔직히 제가 들어도 벅찹니다. 오늘 보신 에스에스피의 내용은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니 죽기 전에 다 알기도 어려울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브맨이었습니다.
But I'm telling you, the fact that we are taught incorrect information still in our books, in all of the schools. This is being done so that you will not get to the point of knowing who they are and how they're controlling you.